사랑하는 사회복지 현장의 동역자 여러분, 그리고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오늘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우리 사회복지 실천의 깊은 의미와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이스라엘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스라엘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한 수가 두려움이리요. 이 구절에서 이스라엘의 넘어짐은 우리 사회의 다양한 위기와 취약성으로 이해할 수 있, 있습니다. 어떤 개인이나 가정이 질병, 빈곤 혹은 차별로 인해 넘어졌을 때 이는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불균형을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이스라엘의 실족이 오히려 이방인에게 구원의 문을 열었듯이 우리는 한 개인의 위기 속에서 사회 전체의 건강권을 성찰하고 보다 넓은 범위의 복지 서비스와 위기 개입의 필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한 사람의 고통이 우리 모두에게 이웃사랑의 손길을 내밀도록 촉구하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더 나아가 이스라엘의 충만한 회복이 가져올 풍성함을 기대합니다. 이는 사회복지의 궁극적인 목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우리가 넘어진 이들을 단순히 일으켜 세우는 것을 넘어 그들이 존엄성을 회복하고 온전히 역량을 강화하며 지역사회 안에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다면 그 복은 개인을 넘어 공동체 전체의 풍성함으로 이어집니다. 모든 이들이 존중받고 참여하며 건강권을 온전히 누릴 때 우리 사회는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평화와 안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위기 개입과 사회복지 실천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사회에 전하는 통로임을 믿는 것입니다. 모든 이들의 충만한 삶을 위해 오늘도 힘써 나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